기억되고 싶으시다면 샤넬의 오 선택하세요. 오케이. 지금 이제 처음 하는 피티다 보니까 당연히 툭툭 끊어지는 건 있을 수 있지. 근데 하고 싶은 얘기는 마음에서 어떤 확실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해. 그러면 이렇게 말이 끊어지진 않아. 지금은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가지런히 뱉어놔야겠다는 강박이 강한 상태. 향수라는 게 그런 거 아니야? 좀 뭐 남자들이 향수 많이 뿌리면 좀 그렇다고? 아니야. 대부분 여자들은 정말 좋은 향이 나는 남자 휙 지나갔을 때 눈이 한 번 더 가거든. 그런 거라니까 향수는. 그런 마음이 확신이 있으면 그냥 얘기만 그렇게 표현하면 되거든. 근데 지금은 이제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어떻게 가지런히 정리해야 될까가 상당히 강해. 요거는 훈련이 안 돼서 그런 거야. 이거 더 반복할 거야, 계속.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그냥 아, 그 생각 그대로 말하면 되겠네. 이런 마음이 생기고 그때부터 좀 편하게 나와. 지금은 아직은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이렇게. 이렇게 틀을 잡는 거에 본능적으로 신경을 쓰고 있다는 뜻. 괜찮아. 어, 몇 번 더 하다 보면은 이래도 깨지고 저래도 깨지는 말 몰라 던져봐. 이런 마음이 딱 드는 순간에 정말 모든 게 쭉 녹아. 지금은 불편한 관계의 시간을 좀 가져야 돼. 지금은 한 번에 안 되니까. 근데 깨달음이 와. 그냥 툭 던져도 괜찮네? 이, 왜, 왜냐하면 툭 던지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. 지금 괜찮거든. 근데 스스로 괜찮네 라고 느끼는 순간까지는 이 불편한 게 지속될 거야. 근데 그냥 더 툭 던졌는데 뭐, 뭐 이래도 방송 되는 거야? 어, 그런 거야? 그러면 그때부터 아 이렇게 와. 그때까지는 불편하더라도 이 과정을 고뇌하고 있자는 거지, 지수도. 아, 아직은 깨달음이 오지 않았어.
안녕하세요, 오지수입니다.